장맛비 소식과 함께 여름이 성큼 다가온 유월 마지막 주간, 우리의 심령을 풍성하게 해줄 예배와 행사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장로회 주간 새벽기도회가 한 주간 진행되었습니다. 믿음, 기쁨, 유익함, 그리고 동행 등 다양한 주제의 말씀이 선포되었는데요. 특별히 감동적인 간증이 함께한 은혜 충만한 시간이었습니다.
장로의 새벽기도 동안, 새벽기도 인도 주간 동안 떨리는 마음으로 준비하고 간증해 주신 장로님들과 또 기꺼이 함께해 주시고 아멘으로 화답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매주 강단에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들의 수고가 정말 성령의 은사로 감당되는구나 몸소 체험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사회봉사부 주관 교회 페인트 칠 작업이 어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테이프로 보양하는 팀을 비롯해 페인트팀, 정리팀, 식사팀 등 총 네 개 팀이 섬겨주셨는데요. 다음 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귀한 섬김에 감사합니다.
이번에 그 페인트 칠하는 곳은 어디 어디 있나요?
찬양대실하고 청년부실, 청년부실 그리고 다, 다목적실, 예, 그쪽 주변으로 해가지고 복도 쪽을 예, 칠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여기 불꽃교회에서 처음 그 신앙생활 하고 있는데요. 제가 여기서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좀 더 은혜를 받고 좀 더 나눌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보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교내 그 교회 내에 있는 봉사를 한다고 해서 좀 더 같이 참여하고 좋은 시간 나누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앞으로 계속 다닐 수 있는 이 불꽃교회를 더 깨끗하고 더 보기 좋게 만들고 또 같이 한, 봉사하는 분들과 정말 좋은 시간 갖고 앞으로 좋은 관계를 가질 수 있도록 좋은 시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년부 찬양 예배가 유월 삼십일 주일에 열립니다. 불꽃교회 성도들이면 누구나 참석 가능한데요. 특별히 청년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마음이 청년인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차세대를 위한 첫 번째 여름 행사 유초등부 여름성경학교가 열립니다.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요 란 주제로 칠월 육일과 칠일 교회에서 진행되는데요. 특히 복화술 전문가로서 기독교 티비를 비롯해 다니엘 기도회 등 전국적인 집회 강사로 유명한 안재우 소장님을 초청하여 귀한 메시지도 듣습니다. 초등학생 자녀를 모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차세대 여름행사 일정을 주보에 안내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의 관심과 기도, 많은 후원을 기대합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는 시니어 성도와 함께하는 동행 예배로 드립니다. 불꽃교회 어르신이면 누구나 참석하셔서 예배 드리시고 예배 후에는 정성스럽게 마련한 점심 식사도 함께 하십니다. 어르신 여러분의 많은 참석 바랍니다. 공지 안내입니다. 주차시설 개선 공사가 칠월 오일 완공 예정입니다. 원활한 운영을 위해 이름과 차량 번호를 교구 목사님 또는 교구장님에게 신청 바랍니다. 교회에서 발송하는 각종 문자 수신을 원치 않으시는 경우 교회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일 강단 미화는 박성욱 장로님께서 생일 감사로, 이윤선 집사님, 최창희 권사님 가정에서 범사에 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육이오 전쟁 칠십사 주년이 있는 이번 한 주간 평화와 번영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는 소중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